그 제가 지난 주일날에는 노회 그 행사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 두 번, 월요일날, 목요일날. 그래서 월요일날은 노회 그 동부지역 한인 목회자들하고 같이 모임을 가졌고, 목요일날은 이제 노회에 참석했어요. 이제 그러면서 아, 정말 좋은 목사님들, 제가 이제 예, 지난주 또 요번 주 또 다음 주까지 계속 만나니까 그나마 조금 더 친해진 것 같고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서 감사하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참 좋은 시간 가졌고 아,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이 같이 만나는 게 좋으면 이 시간들이 계속 있었으면 하잖아요. 이 베드로도 그랬어요. 주님하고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좋으니까 여기 있자 그랬어요. 천막 치고 그렇잖아요. 예. 여기가 천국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하고 만나는 그러한 것들은 또 기분 좋은 그 시간들이 계속됐으면 하는 마음이 누구에나 있을 것입니다. 천국, 하늘나라, 또 하나님 나라. 이 말은 달리하지만 이것은 다 똑같은 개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다스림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더 부각되어 있긴 하지만 비슷합니다. 기독교인을 포함해서 모든 종교인들에게 이 천국, 하늘나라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새 번역으로는 하늘나라 또는 개역에서는 천국에서 천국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예. 여러분, 여기서 하늘나라를 갈 수 있다라고 그러지 않았다는 것을 주목해 줄 수 있기를 바라요. 여러분, 어디를 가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천국은 물론 성경에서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이들이 독사와 함께 공존하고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노는 그런 장소적인 개념을 언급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들의 모든 것들이 그런 장소보다는 그 장소의 개념을 넘어서고 있어요. 오늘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야, 하늘나라는 하나님, 천국은 너희들의 것, 우리의 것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도 이와 비슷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또 보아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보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여기 너희는 바로 제자들의 무리고 오늘날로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무리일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천국을 화려하고 환상적인 장소로 생각하는 그런 마음은 좀 접으셔야 될 거예요. 우리가 보통 지상낙원, 지상낙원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상낙원에 사람이 만족할까요? 절대로 만족 못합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곳, 그 장소에 우리가 어느 정도 익숙하다 보면 우리는 또 다른 것들을 꿈꾸게 되는 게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특히 한국 사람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어요. 한국 사람이 명품 세계 일 위래 일 인당 소비율이. 예. 뭐 하나만 가져서 그랬겠어요. 계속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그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인간의 성품과 욕심을 잘 아시는 분이 천국을 그런 식으로 디자인하실 리가 없잖아요. 하늘나라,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낙원이 아니라 성경에서 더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천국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스린다라면 우리의 삶은 뭐겠어요? 하늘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명한 찬송가 가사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그 찬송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 그런 천국에 가고 싶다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것이 여러분 이곳에 내 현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임을 성경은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천국을 아까 전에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측면이 좀 커요. 여러분, 우리가 지상낙원을 꿈꾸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인데 <laughs> 천국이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다라 그러면 그 낙원을, 그 천국을, 하늘나라를 아무리 좋다고 한들 여러분 가고 싶겠을까요? 예. 가면 좀 불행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인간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때 얼마나 큰 고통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아무리 사랑한다 그래도 마음대로 살 수 없는 그런 삶의 큰 고통, 그것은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이들에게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해야 돼, 막 이렇게 좀 몰아갑니다. 근데 그때 아이들이 느끼는 그런 고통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못해요. 자유가 억압당하면 그게 나이가 적든 많든지 간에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크면요, 아무리 내가 사랑하더라도 자유를 제약하는 게 어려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자유를 더 줘야지만 돼요. 인간은 그만큼 자유가 중요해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창조할 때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딱 내 말만 순종해라고 만드시지 않으셨잖아요. 그렇게 만드셨다라면 선악과에 아담이 실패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거든요. 그렇게 디자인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자유를 디자인하신 님이, 디자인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면서 자유를 억압한다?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통일성 있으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 자신이 하신 계획을 어기지를 못해요. 그럼 천국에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림 가운데 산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도 어떻게 문제가 없고 평화와 기쁨의 상태가 되는가? 우린 이것에 집중해야 될 거예요. 성경에 다른 말씀이 많지만 이사야서 십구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기꺼이 하려는 마음으로 순종하면 땅에서 나는 가장 좋은 소산을 먹을 것이다. 여기에 하나님께 대한 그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기꺼이 하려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 즉 자발적인 순종인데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의 왕권과 그것을 설명하면서 인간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말씀을 십구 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데 그것을 기꺼워하려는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다라면 그 사람은 거기에서 평안과 안정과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상태, 그 가운데 있다라면 그 시간에 여러분들은 천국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불순종할 수 있는, 거부할 수 있는 자유도 있어요. 그래야지만 자유니까. 그렇지만 그럴 수만 있다라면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천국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의 천국을 맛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꺼운 마음은 법적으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 기꺼워하는 마음은, 자발적인 마음은 어떻게 생깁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그 폭포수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지 않고서는 이 기꺼운 마음이 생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가스라이팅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의 사-, 사랑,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관계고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는 이 인격적인 관계가 된다라면 우린 기꺼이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 다스리는 것, 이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기꺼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기꺼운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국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아이들이 다 컸어요. 근데 내가 말하지도 않는데 기꺼운 마음으로 순종하고 내가 말하지도 않는데 기꺼운 마음으로 따라요. 그럼 물론 내 다스림 가운데 있잖아요. 엄마 아빠 다스림 가운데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기쁘겠냐고요. 얼마나 이상적으로 좋겠냐고요. 이 세상도 그래요. 마치 천국과 같은, 요즘에 우리 집사람이 찬이가 말 잘 듣는다고 <laughs> 그런 느낌을 갖거든요. 예. 며칠 동안 어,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근데 이 세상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의 실마리가 있다라면 우리와 하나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기꺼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기꺼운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천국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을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예. 이, 이렇게 읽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가난해지면 천국을 얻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가 들어가죠. 그리고 그것이 복인 것처럼 돼요. 그런데 원문과 영어 성경은 blessed한 복이 있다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예. 그러니까 복이 있다, 이러이러한 사람은 이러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와요. 예. 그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났을 때 복되구나 여자요, 복되구나 여자, 아 태중의 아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아, 그것은 감탄사죠. 복이 있다. 예. 어떤 결과나 뭐 그런 것에 끼어드는 게 아니에요. 가장 핵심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들 것이다. 하늘나라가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거예요. 핵심은. 예. 그게 복되다는 거예요. 예. 복된 것이 뭐냐? 마음이 가난해서 하늘나라가 저들 것이 되는 것. 그게 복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이 가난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은 천국을 소유하는 것의 어떤, 어떤 원인과 결과가 아니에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중요한 거예요. 이 원문을 보면. 그러면 자동적으로 그 다음에 거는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이 되면 어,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어, 부모의 자식으로 태어나면 자동으로 따라오는 게 있어요. 상속도 마찬가지고, 예. 또는 뭐 부모의 자식이 아니어도 만약 그 자식이 됐다면 자동적으로 상속도 따라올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죠. 그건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이지 그것을 어떻게 노력을 해가고 따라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마음이 가난하면요, 천국이 우리 것이 된대요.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전 이 말씀 믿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뭐냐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하다는 이 헬라어 단어는 프토코스라는 얘기인데요. 이 프토코스는 무슨 얘기냐면 그냥 우리가 푸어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어떤 일로 인해서 가난해진 거예요. 즉 파산을 당한 것을 얘기해요. 파산을 당한 것. 여러분, 국가든 개인이든 부도가 나거나 파산이 되면 나 혼자 설 수가 없죠. 누군가가 강력하게 도와주지 않는다라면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엔 그래서 이런 파산 제도가 없을 때는 다들 더 힘들었지만 지금은 그래도 파산 제도가 있어서 다들 일어서고 또 그렇게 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마음이 가난해졌고 파산이 됐는데 어떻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소유할 수 있게 될까? 이게 세상적인 셈법으로는 맞지 않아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하신 동산에서 기도로 하셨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이 그들 안에 있대요. 여러분, 이러면 어떨까요? 마음이 파산난 사람에게 예수님이 그 가운데 있다면 그러면 말이 되지 않겠어요? 천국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성경 속에서 가장 복된 말씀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왔다는 이 말씀 아닐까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파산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왔다라고 하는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없을 때 내 마음대로 멋대로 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나를 더 피곤하게 하고 좌절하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모시고 난 후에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면 염려와 걱정은 없어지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 나셨을 때 베드로 같은 사람은 가정이 있었어요. 근데 옛날에는 지금과 같은 사역 방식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 쫓아다녔을 때는, 따라다녔을 때는 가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 장모의 열병 고쳤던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이미 장모니까 결혼을 한 사람이잖아요. 뭐 다들 싱글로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세리 마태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그는 번듯한 직장이 있었어요. 그의 모든 갖고 있는 것들을 갖다 다 내려놔야지만 예수님을 쫓을 수 있었어요. 근데 제자들이 그것을 쫓아도 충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억지로 쫓아오르지 않, 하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도 충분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것이 갖고 있는 느낌과 그것이 갖고 있는 가치와 그거 갖고 있는 그런 상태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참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더 가치롭고, 아니 두 가지 중에서 한쪽이 더 가치로우면 우리는 다 그 가치로운 걸 쫓게 돼 있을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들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것을 갖는 사람, 마음이 파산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이 약속에 따라서 예수를 소유하게 된다라면 천국은 바로 그들의 것입니다. 천국은 그래서 내가 노력해서 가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는 은혜를 기독교에서 많이 얘기합니다. 기독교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많이 해서 아, 나 이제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그런 믿음과 그런 확신이 생겼어. 그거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그 사람이 확신을 가졌다면 그 천국은 무너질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하신 천국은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셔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파산해야 돼요. 어떤 마음이 파산해야 되냐면 내 안에 있는 욕심과 내 안에 있는 교만과 내가 내 삶을 생각하고자 하는, 내가 주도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과 이런 모든 것들이 파산되지 않고서는 그것이 가득한데 어떻게 예수님이 내 안에 가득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도 가끔 그런 것을 경험할 거예요. 어, 내가 갖고 있는 생각과 어떤 내가 desire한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아, 자꾸 불편함 주셔서 그것을 딱 내려놓는 순간 마음이 편해지는. 여러분, 평화롭게 평범하게 또는 세상에서 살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다가 나는 아, 천국에 가고 싶다 그럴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현실에서 천국의 삶을 맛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죽고 난 다음에 천국을 여러분 기대할 수 있겠어요? 그게 이해가 되세요? 내가 천국에 대해서 일절 아는 것도 없는데 죽고 난 다음에 막연한 천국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게 내가 너 안에 있어서 천국을 맛보게 해주고 우리가 영원한 그 천국, 완전한 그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토록 사는 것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게 맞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 때문에 천국을 맛보고 내가 예수로 가득 차 있지 않으면 천국을 맛볼 수 없기에 내 교만과 내 욕망과 내 욕심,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고 천국을 맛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가 소유할 수 있고요. 우리가 맛볼 수 있고. 하나님 다스리는 천국에서 마음껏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기꺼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욕망, 욕심, 교만, 생각 이런 걸 내려놓으면 파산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끝이 아니고 예수가 가득 차면 그 천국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전 모든 뿌리 깊은 교회 성도의 삶에 천국이 임하고 천국을 맛보고 천국을 소유해서 마지막 날에 영원히 완성될 천국에 우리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은 천국의 비밀과 은혜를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소망해야 될 천국이 지금 우리 삶 가운데서 맛봐야 하는 것임을 하나님 다스림 속에서 기꺼이 순종하며 우리의 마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 천국의 기쁨을 모두가 맛보며 살게 하시옵소서. 말씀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게 하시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